자, 이번에는 운동을 할 때 자극을 정확하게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운동을 할 때 자극을 느끼는 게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자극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제외한 나머지 운동들에서는 자극을 느끼는 것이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 야구에서 공을 던지거나 복싱에서 주먹을 날리거나 축구에서 킥을 차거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달리기를 하거나 계단을 걷거나 하는 행동들에서는 원래 자극을 느끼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어딘가 근력을 강화시키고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한 트레이닝에서는 자극을 정확하게 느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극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똑바르게 움직이고 있다, 정확하게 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증거를 어디서 얻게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일반적으로는 정확하게 동작을 따라하고 있다로 접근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확하게 라고 하는 표현에 주목하셔야 되는데, 동작의 모양을 흉내내는 것은 정확하게 따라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따라하고 있다, 정확하게 동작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동작의 모양도 똑같이 목표에 맞게 정확하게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우리가 목표하는 근육 그리고 목표하는 부위에 자극이 있어야만 정확하게 하고 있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움직임을 만들 때는 이 뇌에서 근육을 조종해서 몸을 쓰게 만드는 것이 아닌 그냥 팔을 들어라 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숄더 프레스를 할 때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숄더 프레스 동작을 할 때는 우리는 그냥 팔을 위로 올려라 라고 명령을 내리지만, 이 움직임 속에서 내가 강화하고 싶은 이 어깨, 삼각근이라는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해야만 정확하게 동작을 하고 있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동작을 잘 따라하는 것은 기본이고, 그 속에서 내가 강화하고 싶은 근육, 이 삼각근에 대한 자극이 정확하게 느껴졌을 때 내 몸의 세팅이 정확하고 주동근이 정확해서 팔을 정확하게 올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의 근력이 강해진다 라는 순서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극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운동할 때 이 사람이 정말 정확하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유일하게 알 수 있는 증거가 됩니다. 자, 그럼 이런 근비대 훈련이나 근력 훈련 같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는 그 동작을 만드는 주동근에 정확한 자극이 있어야만 몸을 제대로 쓰고 있다라는 증거를 확보할 수 있게 되고, 그러한 올바른 움직임이 누적이 되었을 때 근력이 좋아지고 근육이 커지는 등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럼 자극을 느끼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자극을 느낄 수 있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는 내가 동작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먼저 세팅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의 뇌는 그냥 벤치프레스 동작을 해 라고 명령을 내리는데, 이때 우리의 전거근이나 코어나 흉곽이나 견갑골의 세팅이 정확하다면 그제서야 대흉근이라는 주동근을 사용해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는데, 이건 세팅이 만들어지고 나면 나는 벤치프레스 동작을 했을 뿐인데 주동근인 대흉근에 자극이 들어온다 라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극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몸의 세팅이 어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몸의 세팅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약해져 있는 부분, 못 쓰는 부분은 활성을 시켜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근육이 너무 과하게 긴장되어 있는 부분은 풀어서 근육의 긴장을 이완시켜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라고 했을 때 벤치프레스 동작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흉곽의 세팅이 정확하게 이루어진 상태에서 견갑골의 위치가 올바른 위치에 위치하고, 그 속에서 전거근과 능형근이 견갑골의 위치를 잡아주고, 동작을 진행할 때는 대원근이나 삼두근이나 이두근이나 대흉근 같은 다른 근육들의 과한 긴장이 없어야 적절하게 긴장이 분배가 될 것이고, 세팅과 활성과 긴장이 적절하게 이루어졌을 때 주동근을 이용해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대흉근을 쓰기 위해서 대흉근을 활성시키고 대흉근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벤치프레스라는 동작을 진행할 때 움직임 속에서 활성이 필요한 근육들은 활성을 시켜주고, 힘이 전달되는 과정에서 과긴장으로 인해서 자극을 뺏어갈 수 있거나 움직임을 변경시킬 수 있는 부분은 풀어주면서 동작을 진행해야 된다, 몸을 세팅해야 된다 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럼 정리를 해드리면, 자극이 중요한 이유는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내가 힘을 정확하게 쓰고 있다, 그 힘을 정확하게 씀으로 인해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움직임도 정확해야 되지만 그 속에서 쓰이는 근육의 자극이 정확해야만 몸을 정확하게 제대로 쓰고 있다는 증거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자극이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 몸의 세팅이 망가져 있기 때문입니다. 활성화되어야 되는 곳이 활성이 되어 있지 않거나 과한 긴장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동작을 할 때 과긴장이 긴장의 분배를 망가뜨리고 활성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힘 전달을 방해하기 때문에 제대로 주동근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근육을 수축해서 움직임을 만들려고 하지 않고 움직임 자체를 만들어내는 명령이 가기 때문에 몸이 세팅되어 있어야만 그 명령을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하고 수업에 적용하고 강의를 진행하고 하는 부분들이 다 이런 몸의 세팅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진행합니다. 이 세팅에 관련돼서 강의를 진행하는 이유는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혼자 공부하기 어렵다고 느껴지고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도 막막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공부하고 실제로 적용한 부분들을 알려드리는 것이 일반적인 웨이트 동작을 알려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운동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소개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진행하는 부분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런 몸의 세팅을 만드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운동을 잘 가르치고 싶거나 조금 더 운동을 잘하고 싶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행하는 강의나 제가 직접 진행하는 레슨 같은 것들 받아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